토마토하고 올리브유를 같이 드시면 정말 좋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라이코펜이라고 하죠. 우리 빨간색들의 특히 토마토에는 토마토의 영양소 대명사가 라이코펜입니다. 리코펜이라고도 하고 붉은색의 항산화 물질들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토마토가 있는 곳에 누가 필요 없다? 의사가 필요 없다. 하지만 덜 익은 토마토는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토마토는 그냥 먹는 것도 좋고 익혀서 먹는 것은 더 좋고 더 좋은 것은 조금 더 많이 익혀 먹는 게 더 좋아요. 토마토 페이스트 같은 거. 아니면 더 좋은 것은 그것과 올리브유. 제가 스페인에 갔더니 토마토 스프에 올리브유를 주는데 어, 정말 지중해 식단에 그런 게 있어요. 토마토 되게 그냥 일반 토마토만 갈아서 스프를 만들어서 거기에 올리브유 따라가 섞어 먹는데 야, 정말 어디서 이런 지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심혈관에 최고입니다. 토마토를 열에 가하게 되면요, 우리가 보통 우리 생각에는 영양이 파괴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라이코펜 파괴되지 않습니다. 물론 파괴되는 몇 가지가 있겠죠. 그것은 다른 데서 섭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왜 올리브랑 같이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요, 그 토마토에 있는 항산화 물질들이나 좋은 성분들이 지용성이기 때문에 올리브유 함께 먹으면 몸의 흡수율을 배가 아니고요, 세 배가 아니고요, 아홉 배를 올릴 수 있어요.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알고 드시면 좋아요. 아, 오늘 아침에는 내가 토마토 먹고 점심에는 올리브유 먹고 이거보다는 토마토 먹을 때 웬만하면 올리브유를 따라서. 그래서 그리고 저희 지금 이 올리브유가 모르겠어요. 정말 맛있어요. 저 원래 올리브유 별로 안 좋아했는데 섞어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그 맛, 특히 빵 있죠. 빵을 잘 구워서 올리브유 찍어 드시잖아요. 정말 그 맛을 어떻게 이야기해 드릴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못 느꼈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지중해 맛. <laughs> 아무튼 되게 맛있어요. 그런 것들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올리브유를 같이 먹게 되면 그것이 우리 몸속에서 흡수를 몇, 몇 배를 높인다고요? 아홉 배. 엄청나죠? 네. 그래서 전립선 암에 정말 좋습니다. 전립선 암 환자에게 토마토 제가 추천 정말 많이 하거든요. 여러, 여자분들은 생식기암들 추천 정말 많이 하는데 난소암 토마토 정말 좋아요. 근데 토마토만 먹지 마시고 올리브유 같이. 아니면 토마토 먹고 올리브유 한 모금 마셔도 돼요. 그러면 효과 엄청 좋습니다. 근데 매일 그렇지 않아도 되지만 같이 먹을 때 효과는 무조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리브유를 대신에 가열하지 않는 거 추천드려요. 토마토를 스프를 끓일 때 올리브유를 또 넣어서 하면 이것은 굉장히 미련한 행동이에요. 싸구려 올리브유 드시면 돼요. 알았죠? 좋은 올리브유를 구태여 가열시킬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특히 가열하게 되면 토코페놀, 폴리페놀, 이런 스테롤 이런 것들이 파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 스프를 만들어서 거기에 뭐를 넣는다? 올리브유를 식힌 다음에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토마토를 가지고 예를 들면 겉절이 혹은 샐러드를 만들었어요. 쭉 드레싱을 하면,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통 드레싱은 단 거, 뭐 신 거, 식초류 뭐 이런 거 많이 사용했죠. 앞으로 드레싱은 소금하고 올리브유, 토마토 뭐 이런 몇 가지면 충분합니다. 다른 거 사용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라이코펜 섭취 시간 되게 의외로 중요합니다. 의외로 중요한데 실험 결과 저녁보다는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흡수율이 훨씬 높다. 그래서 저녁에 섭취하는 것보다는 라이코펜이 아침에 섭취하는 게 훨씬 높다. 가끔 토마토 샀는데 맛이 너무 없어요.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토마토 샀는데 맛이 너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토마토를 썰어가지고 설탕 재서 한 십 분, 이십 분 이내에 배가지고 어렸을 때 되게 맛있었어요. 그렇죠? 저희는 꿀로 재도 먹으면 맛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먹는데 설탕과 토마토의 궁합 정말 안 좋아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설탕 당분을 소화하기 위해서 토마토에 들어있는 비타민 B의 흡수를 방해해서 설탕과 토마토 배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